구십칠 년생 진작에 사회에 발을 들여놓고 움직이고 계시다지만 이번 달은 될 수 있으면 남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것보다 내 자신을 좀 우뚝하니 쓰셔야 이번 한 달을 잘 지내실 수 있습니다. 남의 말에 귀를, 귀를 기울이다 보면 내 자신이 오해를 사야 되고 실수를 하게 돼 있으니까 내 자신을 좀 끈끈하게 좀 지키세요. 팔십오 년생 직장에서 구설이 돌고 또 오해가 생겨서 이번 한 달이 좀 힘드시겠어요. 그러니까 이번 한 달은 말하고 행동을 조금은 조심조심 하시면 좀 괜찮지 않을까요? 칠십삼 년생 모든 사람들은 잘해야 된다고 합니다. 근데 이번 달은 새롭게 시작한다고 생각하시고 그동안 준비했던 거를 이번 달은 움직여 보세요. 그러니까 많이 한꺼번에 움직이지 마시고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면 아마 말경쯤 되면 그 결과물을 내 손에 쥐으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큰 욕심보다는 차근차근 하시면 그 욕심대로는 가지고 가실 수가 있다고 봅니다. 육십일 년생 몸 조심을 잘 하셔야 됩니다. 돈은 들어오는데 내 몸이 좋지 않아서 이 돈이 다시 나갈 수 있으니 내 몸부터 잘 챙기신 다음에 금전도 확보를 잘 해보세요. 왜 생각지도 않게 목돈이 들어올 일이 있으니 그 금전도 유용하게 잘 묻어놓으세요. 그러면 먼 미래는 더 큰 돈이 됩니다. 사십구 년생 생각지도 않았던 문서가 이렇게 확 뒤바뀌면서 금전이 들어옵니다. 근데 그 금전을 가지고 그냥 가지고 계시면 손재수가 생겨요. 다른 무언가를 하나 다시 준비를 하셔서 노후 설계를 하셔야 됩니다. 근데 남의 말을 듣는 것보다는 내가 솔선수범해서 움직이셔서 확인을 하고 차근차근 하시다 보면 손해는 볼 일은 없고 먼 미래는 훨씬 더 좋아지실 겁니다.